판매점이 올바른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지켜야 할 것들, 과연 어떤 게 있는지 지금부터 판매점이 준수해야 하는 주요 개인정보 보호 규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변호사님, 판매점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사항들 어떤 게 있을까요?
판매점에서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주요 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지류나 PC, 태블릿 PC 등의 개인정보를 보관하거나 중고거래 단말기를 초기화하지 않고 유심을 파기하지 않는 등의 개인정보 파기에 관한 사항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민등록번호 처리 금지에 대한 사항, 세 번째로는 PC나 태블릿 PC 등 보호조치 미흡 사항, 그리고 마지막으로 판매점 고객관리 프로그램 내에 개인정보를 보관하는 경우라든지 온라인 영업 시 법 규정에 대한 준수사항이 있고요. 그 외에 CCTV 설치 및 운영 시 안내판 설치에 대한 사항이 있습니다.
판매점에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생각보다 많네요. 그렇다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